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봄날같이 굉장히 따뜻한 날입니다. 오늘은 동네 옆에 아주 작은 산에 올라왔는데요. 주변은 거의 다 복숭아 밭이에요. 이곳 경북 지역은 복숭아 농사나 대추 농사를 많이 짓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는 복숭아 나무와 대추 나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은 바람도 봄바람처럼 아주 따뜻하군요. 이런 햇빛만 있어도 이렇게 기분이 좋고 삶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이제 우리는 60이 넘었기 때문에 그냥 뭐 아프지만 않아도 행복하고 햇빛만 봐도 즐겁고 그냥 일상에 그냥 소박하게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직은 이제 복숭아 나무도 이제 곧 있으면 가지치기도 할 거고요. 이제 벚꽃도 필 때쯤이면 여기저기 파릇파릇 하겠네요. 자, 앞으로 우리의 삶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늘 코로나19 아직도 조심하시고요. 늘 행복하세요.